네, 자급자족하는 영화 제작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유자서리단입니다. 에너지 열정 있게 살려가고 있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재밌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좀 이거는 제가 음 조금 사족이기는 한데 사실 살면서 제가 원하는 거를 좀 못 이룬 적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원하는 그 소망 자체가 작은 거기도 했고 소박했고 어, 만족을 굉장히 잘 아는 사람이었고 별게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서울에 올라오면서 굉장히 큰 세상을 만나고 제가 하던 것들이 아무것도 안 되고 어, 헛수고를 했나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 때쯤에 제가 원래 술을 안 마시는데 저는 술을 마시지 않는데 한 구 일인가 십 일인가 정도를 술 필름이 끊길 때까지 먹었어요. 그냥 그때도 영화 보는 건 취미였어가지고 그냥 영화 보다가 술 취해서 영화 보다가 그냥 끄고 자는 거예요. 그러던 날이었는데 그래비티를 봤어요. 어느 날 영화 그래비티를 봤어요. <clears throat> 그래비티를 봤는데 거기서 산드라 블락 이렇게 팍 날아가잖아요. 네. 세상에 그게 너무 뭐랄까 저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체감이 되는 거예요. 그런 어, 살기 위한 몸부림이라 그래야 될까? 어 그래갖고 아 조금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제가 술이 취했는데도 검찍 번쩍 들고 너무 숨이 막히고 답답해가지고 바깥으로 나왔어요. 그래갖고 근데 제가 그때 엄청 시골에 살았거든요. 지리산에 살았었는데 그럼 나오면 별이 이렇게 쫙 있어요. 그래갖고 보면서 엄청 제 자신에 대해서 엄청 그 밤새도록 좀 고민을 많이 하게 됐죠. 그러면서 아 산다는 게 되게 재밌고 이렇게 넓은 세상에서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그게 다 있는데 그런 용기로 할 수 있으면은 다 할 수 있는데 벌써 이런 작은 거에 좀 포기하고 무겁게 생각하고 저만 더 고통받을 것 같더라고요. 그걸 좀 깨닫고 그때부터는 최대한 유쾌하게 살자. 내가 죽는 순간에 후회가 없도록 최대한 재밌게 살자. 무겁게 생각하지 말자. 좀 솔직하고 후회 없게 그 생각을 많이 하고 있죠. 첫 번째는 일단 돈이죠. 네. 영화의 구상 단계 자체는, 이야기 자체는 사실 좀 보이지 않는 영역이지만은 영화라는 작업 자체는 기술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부족함을 굉장히 느끼고 전문적인 인력도 필요하기도 하고 전문적인 배움이 필요하기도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시간과 예산이 굉장히 부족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요. 두 번째로 뭐 힘든 거는 이거는 조금 현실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영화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영화라는 게 아무래도 영화나 연극이나 이거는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 명이서 하다 보니까 여러 명이서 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불투명한 일이잖아요. 사실은 자급자족하면서 이렇게 만든다는 게 누군가의 이제 비전과 이상이 이 사람한테는 좀 와닿지 않을 수도 있고 이런 것들에 어, 설득을 하는 과정이 좀 있잖아요. 그게 굉장히 <laughs> 트러블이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다 맞춘다는 게 서로가 한 방향을 뭐 목표는 같으니까 달려가고는 있지만 그 방법이 조금 다를 때마다 인간적인 스트레스를 받죠. 제가 생각했을 때 어, 관객한테 다가가는 한 끗은 공감을 할 수 있는 캐릭터. 첫 번째로 공감이 가는 캐릭터. 내가 이입을 할 수 있고 실제로 어떤 그게 있다. 예를 들어서 뭐 스타워즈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인간이 느끼는 감정은 똑같은 거기 때문에 우주에서도 똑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감정에 이입을 할 수가 있어서 스타워즈는 잘 팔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당연히 그렇게 매력 있는 캐릭터가 하는 말, 두 번째로는 그 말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대사가 얼마나 중요, 얼마나 또 매력 있는 말을 하느냐. 그 창작자가 만든 세계잖아요. 그 자기만의 세계를 어떻게 구축을 하느냐, 어떤 방식이냐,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사람은 세상을 어떻게 보고 있느냐. 그래서 자기만의 세계를 대하는 방식이 다른 것 같아요. 합과 합에서 느껴지는 그 리듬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한테는. 저한테 오는 한 끗은 그거예요. 그게 잘 맞는 영화가 저한테 크게 와요.
좀 삶에서 중요한 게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랑이라고 뭐 연인과의 사랑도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뭐 친구들과의 사랑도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뭐 가족과의 사랑도 있을 수도 있는 건데 좀 저는 조금 그 사랑에서 비롯된 것들이 좀 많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뭐 연인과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더 잘 보이기 위해서 뭐 내 외모를 가꿀 수 있는 것이고 뭐 누군가에게 사랑받기 위해서 내가 좀 더 어, 어, 말을 잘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뭐 우정을 우리 팀을 사랑하기 위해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 어, 가고 싶다거나 그런 원동력이 좀 그, 그쪽 그런 그런 쪽에서 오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또 유자서리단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 상업 영화 팀이 아니고 음, 저희가 좋아서 저희 돈으로 저희가 만들고 저희가 시간 들여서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보고 싶은 영화를 만들고 싶어요. 희극지왕처럼 손이 가는 영화, 그냥 이렇게 틀어놓고도 그냥 이렇게 보는 영화들이 있잖아요. 연출을 만족시키지 못했다면 첫 번째 사람을 만족시키지 못한 거기 때문에 누구도 만족시킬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재밌으면 백 명 중에 한 명, 천 명 중에 한 명이라도 마음에 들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진짜 가장 개인적이면 개인적일수록 전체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개인적인 영화, 내가 진짜 좋아하고 내가 재밌는 영화.